지방에서 태어나서 19년 동안 지방에서 생활을 했는데 20살이 되고 처음으로 수원에 올라와서 혼자 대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19년 동안 아무래도 지방에서 살다 보니까 좀 특별한 존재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수원에 와보니까 너무 많은 다양한 멋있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위축되는 감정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사람 만나는 게 제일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사람 만나는 데에서 가장 힘듦을 느꼈는데, 대학은 좀 일회성인 만남이 되게 많았는데 그 일회성인 만남이 여러 가지가 겹치면서 내가 이때껏 사람을 사귈 때 필요했던 진정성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었고, 그리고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같은 교실에서 1년 동안 지내다 보니까 굳이 내가 너무 힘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친해지는 느낌이 강했는데, 대학에서는 뭔가 내가 뭐라도 안 하면 계속 혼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동기들한테조차도 마음을 여는데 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어떤 것이든 조금이라도 마음이 가는 게 있으면 이것저것 재지 않고 바로 실현해보는 게 올해 저의 도전입니다. 예를 들면 학과 동기들과의 회식 자리 만들기 같은 엄청 사소한 것부터 타 학과 복수 전공할 강의 수강해보기, 동아리에서 댄스 공연 나가보기와 같은 도전들이 있습니다. 과거에는 영상을 보고 그냥 따라 추는 거에 그쳤는데 대학에 와서는 힙합이라는 스트릿 댄스 장르를 좀 더 깊이 있게 배우기 시작해봤고, 그걸 배우면서 과거에는 아, 내가 그래도 춤을 좀 좋아하니까 어느 정도 잘 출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게 전혀 아니라는 걸 느끼게 됐고, 내가 전혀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걸 느끼게 됐고, 되게 대학에서 춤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다시 춤을 처음 접한 초심자의 마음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과거에는 나중에 하면 더 잘할 수 있겠지, 아니면 나중에 또 시간이 있겠지라는 이유로 도전을 좀 미루는 경향이 있었는데, 돌이켜보니까 기회는 생각보다 잘 돌아오지 않았고 지나고 나면 몸소 해본 것만이 남는다를 느꼈던 것 같아서 기왕이면 후회하지 않도록 20살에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해보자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제 도전이 점묘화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 이유는 점묘화가 작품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되게 막무가내로 찍혀진 점 같은데 마지막은 되게 하나의 작품이 된단 말이죠. 그런 것처럼 저도 제 도전이 여러 가지를 할 때는 갈피를 잡을 수 없는 것 같지만 마지막에는 끝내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점묘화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 가지 도전을 하면서 뭔가 남들과 다른 저만의 색깔을 만들어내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. 모든 사람보다 우월하게 뛰어나고 최상의 존재가 될 수는 없겠지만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 누구 하나라도 나를 좀 특별하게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저만의 컬러를 찾고 싶습니다. 저는 제가 지금 지니고 있는 색깔은 주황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왜냐하면 제가 스스로를 돌이켜봐도 그 어떤 때보다 가장 열심히 바쁘게 살고 있는 것 같고, 남들이 볼 때도 제가 사람들이랑 교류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 친구는 좀 적극적이고 활발하구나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서 남들이 볼 때에도 제 스스로 생각할 때에도 저는 지금 주황색의 색깔을 띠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<laughs> 안녕 나연아. <laughs> 파릇파릇한 새내기가 지나고 벌써 졸업을 앞두고 있겠구나. 너의 4년 대학생활은 만족스러웠니? 혹시나 지금 조금 힘든 상황이 있더라도 너가 대학 동안 대학 다니면서 해온 게 결코 헛된 것들은 아니니까 다시 새로운 시작을 할 때 좀 더 힘내고 늘 해왔던 것처럼 좀 재밌게 씩씩하게 나아갔으면 좋겠어. 안녕.